사실은 뭐 저도 그렇지만 이 나이가 든다는 걸 받아들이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최근에 저도 이제 발목을 좀 다쳤는데 축구를 막 예전처럼 이제 막 하다가 뭐 대단한 접촉이 없었는데 이제 발목이 이제 접질리게 된 거죠. 그러면서 아, 예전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던 것들이 흔히 말하는 노화로 인해서 이렇게 기능이 좀 퇴화되거나 이제 그런 게 있는데, 그것은 사실은 뭐 어느 누구나 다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뭐 청소년기, 청년기, 유아기 이런 어떤 기간이 있는 것처럼 사실은 제 노년기도 인생에서 제외가 될 수 없는 그런 부분이거든요. 노년기라고 하는 것이 내가 거부한다고 해서 사실은 뭐 안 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공평하게 사실은 오는 것이죠. 과학이 아무리 발전이 되고 진보가 된다고 해서 나뭇잎이 떨어지는 낙엽이 되는 것을 막을 수가 없고, 자연현상이란 건 사실은 어쩔 수 없는 노화가 되는 것을 늦출 수는 있지만 사실은 막을 수는 없는 것이죠. 그런 면에서 내가 나이가 드는 것에 대해서 부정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도 좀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, 또 한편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화를 우리가 막을 수는 사실은 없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당연히 부정적인 그런 생각이 드시겠지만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이렇게 주어지는 것이라면 과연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좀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는 것이 저는 조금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. 원효로 그런 쪽에 가면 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안경을 도수가 아주 높은 안경을 쓰고 막 뱅글뱅글 돌게 한다든지, 아니면 이렇게 장갑 같은 걸 끼는데 노인들이 겪는 그런 실제 그런 것들을 체험하게 하는 것이죠. 이제 그런 것들을 하다 보면 이 노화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부정적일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는 또 이렇게 도움, 그러니까 어른들을 이해할 수 있는 도움을 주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어쩌면 노인이 되는 것이 두려울 수도 있고 걱정도 되겠지만 한편으로는 나뿐만 아니라 이 사람도 저 사람도 다 그런 과정을 겪는다고 생각을 하면 조금 더 마음이 이렇게 좀 편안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. 이제 노노케어라고 불리는 그런 접근이 있는데요. 그러니까 몸의 활동 에너지가 사실은 이렇게 젊었을 때보다 떨어지긴 하지만 내가 나보다 훨씬 더 나이 많은 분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을 통해서 건강하게 이 시기를 보낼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. 또 한편으로는 저희가 지금 이제 노인 사목팀에서 이제 계속 진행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기도로서 이 공동체를 지지해주는 그런 것들. 그래서 내가 활동 에너지가 떨어지니까 육체적으로 어떤 다른 봉사라든가 이런 거를 조금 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. 그럴 때 본당의 첫 영성체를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를 해준다던가, 지금 이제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준다던가, 어떤 그런 어떤 영적인 지지를 해주는 어른, 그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거든요. 그래서 건강하게 이게 좀 극복을 하거나 생각을 한다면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좀 더 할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어디엔가 있거든요. 그런 거를 찾아보고 또 그런 것들을 실천하는 거. 내가 예전처럼 뭔가를 대단하게 할 수는 없지만 분명히 지금도 내가 나보다 훨씬 더 나이 든 어른들을 위해서 뭔가를 해준다던가, 예를 들면 독거노인들, 혼자 계신 어르신들을 방문한다던가, 아니면 나보다 인생의 경험이 적은 친구들에게 조언을 해준다던가, 굉장히 사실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찾아보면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쩌면 내가 나이가 들어가는 것이 부정적인 것만이 아니라 지혜, 또 이런 경험들을 살려서 할 수 있는 것들도 충분히 있고, 또 활동 에너지가 떨어지지만 나보다 훨씬 더 떨어진 어른들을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봉사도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